구름이 이리 와. 너희들은 다 내 장난감들이야. 응? 장난. 와. 으쌰.
천둥이가 힘이 세. 자기 후계자로 좀 키워봐. 어, 천둥이.
봐봐. 구름이 와.
또 뭐 자랑하려고? 어?
깜짝 같지? 어?
유리 아니야? 뭐. 언제 깨졌었어? 어?
유리 깨져가 이거 콤바인 빠꾸 하다가
아, 오.
아직 덜 굳었어. 유리콩이 덜 굳었어.
이야, 완전 큰 머리 썼네? 역시 큰 머리. 어,
이거는 유리고, 이거는 <laughs> 렉산이고.
안 되네.
<laughs>
안 되네, 진짜. 끓김이 다른데? 소리가.
유리 콤바인으로 들이박아가 이거 깨져가 이거.
어, 어, 잘 고쳤네. 꼭 고칠 때 나한테 말하지.
어? 안 가르쳐주지.
찍어줄 건데.
<laughs>
와, 신기하네. 그리고 왜 찍었어, 그거를?
응?
어? 어쩌다가.
콤바인 갖고 후진하다가 들이박았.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야, 고양이들, 고양이들 이리 와봐.
그리고 여기다 왜, 여기다 세워놨어.
구름이 이리 와. 너희들은 다 내 장난감들이야. 응? 장난감들.
가자.
우리 인형들.
가자, 가자.
장난감 인형들.
야. 야야야. 가자, 구름아. 가자. 왕왕왕왕왕왕. 가자, 요놈들. 가자.
보물상 가자, 보물상. 뭐야, 이따 다. 고양이들.
아유, 이제 새끼 고양이까지 있어가지고.
다, 야, 일렬 정도 해쳐 모여. 와. 으쌰.
천둥이가 힘이 세.
<laughs>
자기 후계자로 좀 키워봐. 어, 천둥이.
봐봐. 그럼 이리 와. 다 이리 와. 이리 와. 고양이 교육. 앉아. 앉아. 앉아.
자기야, 벌!
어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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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내리쳤어. 됐어, 됐어.
고양이 앉아. 이리 와. 앉아. 앉아. 너 앉아 있고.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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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들어.
백날 해봐라, 대나.
푸키 앉아. 앉아 있잖아, 봐.
완전 어거지로. 추루라도 주고 좀 해. 어? 안 그래? 쿠키야? 어, 뭐라도 주고 해야 되지.
됐다.
어, 당근이 있어야지, 당근이.
당근은 당근 마켓이고.
예.
당근 마켓에 팔아버린다, 애들.
냐옹, 냐옹.
고양이 한 마리 3,000원. 당근에 올리면 살까?
뭘 사.
동물은 못 팔게 돼 있어.
안 돼. 당근은 <clears throat> 얘네들, 어? 딴 데 가서 적응 못 해. 마당에서 이렇게 잘 놀다 어디로 가는데. 끝.